네, 격전지를 돌아봅니다. 어, 박종진 국민의힘 후보가 뛰고 있는데요. 민주당은 이용우 후보인데 박종진 후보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종진입니다.
아, 인천 서구죠?
네네, 지금 막 이제, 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아, 아, 그럼 오늘 출정식 할 텐데 했, 했어요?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네네, 지금 출정식 하기에 오 분 전입니다.
아, 출정식 오 분 전에 이봉규 TV 연결했네.
예. 네, 여기 이제 김흥국 씨 와 있고요.
예.
김, 김영자 우리 배우, 옛날에 같이 방송했던 김영자 누나 와 있습니다.
어. 아, 아, 그렇군요. 아, 저, 김흥국 씨 며칠 전에 이봉규 티비에 나와서 또 박, 박종진 엄청 응원했는데, 방송에서도, 예.
네네, 맞습니다.
거기 분위, 분위기,
지금 여기는 아슬아슬해요, 분위기가.
아슬아슬해?
예, 저기 그 민주당 의원이 그 이용우 변호사라고 로스쿨 출신 변호사가 왔는데, 이제 인지도 측면은 아무래도 이제 제가 굉장히 이제 방송인 출신이니까 굉장히 앞서서 지금 아슬아슬한 것으로 지금, 아, 이게 분위기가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압수지, 압수. 어, 압수지. 음. 음.
예.
아니, 근데 그, 저, 민주당의 이용우 후보 뉴스만 난리 났던데 세금 체납이 오백 건이고 이래서, 예?
아, 예, 이게 지금 뭐 어제도 뭐 윤상현 의원은 이제 사퇴를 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지난 십 년 동안 수입 내역을 열다섯 건 신고했는데 공천 받자마자 오백 건을 한꺼번에 벼락으로 신고했습니다.
예, 사퇴해야지. 응. 아이, 이게 뭐.
그래서 변호사협회에서 징계하겠다고 하고 징계가 개시됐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러네요. 여기도 기사 지금 띄워나왔는데, 징계 개시 의결했다는데, 변호사협회에서.
예, 예. 네, 의결해서 이미 개시가 됐습니다. 징계가 개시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니, 변호사 징계가 개시된 사람이 저 국회의원에 나가면 안 되는 거지.
네.
이거 사퇴해야지, 민주당은.
네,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 상대,
<laughs> 저는 근데 원래 이렇게 아, 클린 선거를 하겠다고 내가 주장을 했고 강조를 했고 또 상대방 후보를 비판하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제 입으로 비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오, 원래 박종진은 또 남 비판하는 거 잘 못하는 사람 아니야.
저는 약속을 지키고 싶습니다.
박종, 그래서 욕도 먹는데 비판할 때 비판해야지. 이런 지금 선거인데.
네, 뭐, 뭐 그렇게 얘기는 하긴 하는데 지금 하여튼 뭐 이쪽 저쪽에서 이 부분 가지고 계속 기사가 많이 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게, 아니 이거 세금, 아니 변호사가 탈세하고 그러고선 변호사법도 위반한 사람이 국회의원에 나가겠다고 하면 이건, 예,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오 년 동안 세금을 천이백만 원 낸 건 저도 조금 이해가 안 가요. 예.
말이 안 된다. 이걸 그걸 한꺼번에 오백 건을 신, 신, 등록한다는 게.
<laughs> 아니, 아니 그, 그 소득세 내, 내자, 내지 않습니까? 우리 이범규 선생님도, 예, 예, 형님도.
예. 아유, 많이 내지. 예.
근데 그 오 년 동안 낸 게 천이백만 원인 거는 조금 내가 이해가 안 가는
에이, 그건 말이 안 된다, 변호사가. 이거, 이거 다 조사, 조사하면 이건 뭐 사법처리감인데, 이거 조사 이제, 이제 들어갈 거 같고요. 자, 그러면 인천 서구는 박빙이라고 그러고, 그 옆에가 저 원희룡 계양을이잖아요.
네. 계양을입니다, 계양을.
거기 분위기는 어때요, 지금 계양을?
계양을도 지금 아슬아슬합니다. 거기도 뭐 이제 뭐 몇 표 오차범위 내에서 좀 아슬아슬한 걸로 나오는데, 예.
음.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데요. 중앙에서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지.
중앙에서.
예.
예. 중앙.
분위기는 하여튼 여, 열세 지역인데 분위기는, 인천 분위기는 조금씩 조금씩 달아오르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네요.
네, 그리고 어찌됐든 여론조사라는 것은 각 나이대로 한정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네.
여론조사 그럼. 아, 그 하여튼,
왜냐면 또 육십 대 이상은 아무래도 선거 투표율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아니, 실제로 바닥에서 이제 도, 돌아다니다 보면은 느낌이 있잖아요. 뭐, 눈빛, 아, 느낌도 아슬.
아, 느낌도 아슬아슬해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굉장히 좀 유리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느낌이 지금은 아슬아슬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예. 아슬아슬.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아슬아슬한 건 지금서부터 싸움이 중요한데. 예.
네네.
홍치선 씨가 오라고 그래서 왔습니다.
오, 오늘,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저 선거운동을 시작해야 돼서 예, 사람들이 예, 인사하고 있습니다.
아, 시작해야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봉규 티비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자, 고맙습니다.
우리 애국, 애국 티비 화이팅!
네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석동현 선배가 전화 왔는데, 석동현 자유통, 그 자유통일당을 욕하지 마라.
어, 예, 예, 예.
어? 왜냐면 자유통일, 애매하게 국민의힘이 해, 그, 이제 자유통일당, 강력한 애국 그 시민들이 자유통일당을 찍으러 오는데, 어?
그건 비례대표니까 또, 예.
예, 그러면은 이 번도 당연히 찍는 거 아니냐, 이런 예, 이야기를 하면서 방송을 하게 되면 꼭 이런 얘기를 좀 해달라고 했어요.
예. 네네네.
예, 그러니까 자유통일당 찍으러 오는 사람들은 원래 투표를 안 할 사람들이 하는 경우기 때문에 그렇게 오면 지역구 이 번을 당연히 찍는 거다.
그렇지. 당연히 찍지, 그럼.
그러면서 자유통일당이 우리 당 국민의힘을 도와주는 거다. 그렇게 좀 생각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하시더라고요.
어.
예.
아, 그럼 맞는 말이에요, 그거. 예.
예.
그래요.
그 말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지. 투표 안 할 사람을 투표장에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하다니까, 지금부터는.
그렇죠. 투표 안 할 사람이 어차피 나와서 지역구 이 번은 찍으니까.
그렇지. 그거 중요한 거예요.
네, 형님.
자, 박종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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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예, 충성.
네, 충성!
예.
네.
야, 이게 저, 지금 열 시부터 우리가 이거 지금 아침에 녹화하는 건데요. 바로 출정식 오 분 전에 <laughs> 전화 통화를 했네요. 아, 아슬아슬하다네요. 아, 이게 투표장에 나가야 됩니다. 지금 박종진 후보도 얘기했는데 자유통일당이 남의 당이지만 범보수다 이거죠. 오히려 국민의힘보다 더 보수의 선명성이 강한 당인데 거기 비판하고 이러지 말아라 이런 얘기. 아이고, 옳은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자유통일당은 지역구 안 냈잖아요. 지역구 뭐 거의 거의 안 냈어요. 상징적인데 한두 군데 냈는데 그것도 국민의힘하고는 전혀 그 뭐 피해가 되는 지역도 아니고, 그러니까 비례인데 비례, 비례는 삼 퍼센트 이상 득표하면은 사표가 안 돼요, 한 장도. 근데 이번에 삼 퍼센트 무조건 넘어요. 그러면은 자유통일당 비례 찍고 지역구는 국힘당 찍고, 글쎄 자유통일당을 응원하는 사람은 이런 게 있어요. 국힘당에 실망해서 투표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에이, 임마 치아파래 이랬는데, 어, 가만있어 봐. 자유통일당이 보수고 선명하네. 그럼 그 비례 찍어야지. 근데 비례만 찍겠습니까? 지역구도 미워도 다시 한번 또 국힘당 찍는다고요. 그러면 거기에 얻어 걸리는 게 있다. 그럼 국힘당도 플러스 효과예요. 그걸 노린 게 누구냐면 이재명이에요. 영악하게. 그래서 조국 손을 잡은 거예요. 민주당에 실망한 사람들 투표장에 나와라. 그리고, 그리고선 비례는 조국 찍고, 그래도 실망했어도 지역구는 민주당 찍어달라. 요렇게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파들은 그냥 이 생각을 안 하는 건지 그냥 무조건 그냥 탄압을 못해. 이게 다 자유통일당 국힘당이 단합이에요. 저쪽 애들은 하는데. 그러니까 실망한 사람들 나가서 비례는 자유통일당 찍고 지역구는 그래도 미워도 다시 한번 국힘 찍어서 잘하게끔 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 아까 뉴스도 보셨지만, 아니 이, 이거 여야를 떠나서 세금을 이렇게 체납 의혹이 있고 한꺼번에 선거 급하니까 오백 건 세금 신고하고 이런 사람 변호사법 위반으로 이거 뭐 징계 저리도 들어간 사람, 아 이런 사람이 나오면 되겠습니까? 이거. 아이. 하여튼 인천 주민들도요, 전 범죄자들 아니에요. 그 저 계양을은 누구야? 이, 이재명이. 에? 이재명이 같은 사람 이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인천 서구, 이게 박종진의 대항마 민주당의 이용우, 이게 세금 에? 오 년 동안 뭐 천, 천이백만 원이니까 그거밖에 세금 안 냈대잖아, 변호사가. 에? 오 년간. 그러면 이 일 년간 얼마나 냈다는 거야, 세금을? 뭐 이삼백만 원 냈다는 거 아니야? 일, 일 년에. 아유, 에, 소득세를. 그리고선 이제 급하니까 한꺼번에 오백 건을 등록을 해. 이거 자, 이거 크게 지금 터졌거든요. 에, 이것도 좀 조사가 필요하고 사법, 사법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법 처리 받을 사람들이 조국도 그렇고 이재명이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 이용훈지 뭔지 이런 사람, 이거 다 국회의원 돼서 어떻게 방탄하려고 그러니까 이 저 주민들이요, 자존심이 있지. 그 묻지마로 찍어주면 안 됩니다. 이 심판을 해줘야 돼요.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오늘 시작됐는데 여기저기서 아주 뜨거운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실망하지 말고 투표장에 나가야 돼요. 음, 실망해서 투표를 안 하게 되면 범죄자들이 다스리는 나라, 범죄자들이 법을 만드는 나라, 형무소에 갈 사람들이 법을 만들어요. 그 사람들이 힘을 주고. 그 되겠습니까, 그럼? 에, 투표장에 나갑시다. 투표장에 나. 우리 한 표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저는 뭐 모든 길은 로마로 맨날 얘기하잖아요. 부정선거 막아야 돼요. 부정선거 엄포라도 놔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철저하게 또 감시하고요. 왜 국민들한테만 그렇게 맡겨? 할 일은 좀 해야지, 관계당국에서. 부탁드립니다. 부정선거만 없으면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하는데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 등 하여튼 범우파가 이깁니다. 이겨요. 근데 부정선거에 당하면은 그게 저 박지원이가 얘기하는 이백 석 이게 자꾸 찜찜한데 그러려면 그걸 막아야 돼요. 막으려면 엄포라도 놔야 돼요. 박지원이 저렇게 미리 밑밥 던지는데 이백 석 이러면서 저거 수상해요. 이백 석 가까이 세팅해놨는지. 그래서 저 박지원이가 저 국정원장 같은 놈이 저 뭘 알고 저렇게 떠드는지 아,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엄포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막는 노력을 해야 되고 서버 관리 철저히 해야 됩니다. 국정원에서 이거 따라 붙어야 돼요. 미러링. 우리 원격 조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 서버, 선관위 서버를 지금서부터 개표 끝날 때까지 완전 원격으로 그냥 들여다보고 있어야 돼요. 계속 이십사 시간 일 초도 쉬지 않고 해킹이 들어오는지 어디서 소스 코드가 열어서 어디서 이게 들어오는지 서버가 중요합니다. 서버. 아, 입이 아프다, 입이. 아, 내가 선거에 나갔냐? 내가 무슨 선거 대책위원장이냐? 국민들은 이런 마음이에요, 국민들은. 그런데 왜 관계당국이나 집행하는 리더들이 왜 이런 거 부정선거에 관심을 안 갖습니까? 도대체가. 국민들은 애가 끓는데, 애가 타는데, 본인들은 애가 안 타는 모양이지? 답답하네, 진짜. 부탁드립니다. 투표장에 꼭 나가시고요, 국민들은. 네, 마치겠습니다.